미국채 수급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인기가 많이 떨어졌죠. 미국채 누가 사나 한번 살펴봤는데요. 사실 개인들이 미국채에 대해서 떠드는 이야기는 시장의 가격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사실 우주의 먼지와 같은 비유라고 해야 될까? 채권 시장의 규모가 이십육 조에서 이십팔 조 달러 규모이기 때문에 엄청난 시장이죠. 아무리 뭐 날고 긴다는 시총 일 위 기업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재 삼 조 달러 수준이잖아요. 그리고 골드도 전체 시총이 약 십육 조 달러 정도가 됩니다. 뭐 국채의 절반 정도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 실제 거래가 되는 금액을 놓고 봤을 때 대부분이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데 거래가 되지 않죠. 주요국 다 마찬가지입니다. 굵직한 주요 국가들, 미국, 독일, 뭐 이태리 등등 해가지고 전혀 거래가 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중이 작은 나라들 위주로 특히 이제 중국과 러시아, 이게 이제 중국과 러시아거든요. 요게 인도까지 포함을 해서 뭐 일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따라서 골드의 전체 시총이 십육 조 달러가 되긴 하지만 거래가 되는 부분을 놓고 보면 중국, 러시아 일부라고 볼 수가 있고 이게 결국 이조 달러 수준의 내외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지금 실제 거래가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미국 국채 시장과 비교를 해보면 사실 뭐 골드 시장도 규모가 그렇게 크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미 국채 수급에 대해서 살펴볼 때 뭐 인터넷상에 돌아다니는 자극적인 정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내용들 노이즈에 불과하고요. 실제 미국 국채를 매수하는 주요 주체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들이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비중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런 굵직한 모멘텀을 살펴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 미국 국채 발행 물량이 증가한다고 하지만 궁극적으로 정부 부채의 문제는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일본, 영국, 유럽 주요 국가들, 한국을 포함해서요. 이상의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나라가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문제이지 오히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달러 패권 지위를 이용해서 더 유리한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뭐 차치하더라도 지금 현재 미국 국채 누가 사냐, 주요 매수 주체 누구냐 보면 제일 매수 주체는 외국인입니다. 글로벌 해외 중앙은행들을 포함한 외국인들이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연준, 지방정부를 포함해서 연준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뮤추얼 펀드라든지 연기금, 상업은행, 다음은 헤지펀드, 보험사 등등으로 이루어지고요. 일부 개인의 비중은 이 헤지펀드에 포함이 돼서 계산이 되고 있는 거고 뭐 그렇게 크진 않겠죠.
전반적으로 미국 국채의 수요 주체가 외국인과 연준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딱 봐도 아시겠지만 연준은 인플레이션으로 해서 큐티를 하고 있는 입장이죠. 게다가 외국인들은 통화 방어의 목적으로 국채를 내다 팔았습니다. 그게 작년 하반기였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 국채의 주요 매수 일 주체 외국인과 연준의 비중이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작년 하반기부터 나타났던 대표적인 특징이었죠. 그래서 차트로 보시면 이런 모습인데요. 이십사 년 삼월 기준 미국채에 대한 해외 보유입니다. 아까 주요 매수 주체 중에 외국인 비중이 가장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는 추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긴 각국 중앙은행들이 포함되어 있죠. 대체적으로 보시면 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에 쭉 줄었습니다. 이렇게 준 이유가 각국 자국 통화의 약세를 방어하기 위해서, 즉 환율 방어를 위해서 미국채를 매도하거나 또는 달러화 자산의 매수를 좀 줄였겠죠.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줄어든 부분이 나왔고, 이게 이십이 년 구월 이후에 빠르게 재유입이 일어나고 지금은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삼월 기준으로 결국 팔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미국 국채 도대체 누가 사냐 뭐 이렇고 저렇고 말도 많지만 역대 최고 수준으로 외국인들이 미국채를 보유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엠오엠으로 천이백육십사억 달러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와이오와이 보시더라도 오천이백칠십사억 달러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죠. 칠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이렇게 가파르게 늘어서 전고점을 상회했다 이겁니다. 여기에 장기채에 대한 비중은 삼조 오천사백팔십억 달러 비중이고요. 엠오엠 변화율을 주요 국가별로 보시게 되면 지금 가파르게 늘어난 게 이제 멕시코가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도 일 점 칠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비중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변화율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부분. 중국은 일 퍼센트 정도 줄인 거고요. 영국은 사 퍼센트가량 늘렸습니다. 뭐 보시게 되면 한국도 약 삼 퍼센트 가깝게 줄인 모습이 있고요. 와이오와이로 보시더라도 뭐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이 와이오와이로 보게 될 경우 십일 퍼센트 정도 줄였고요. 프랑스와 캐나다가 오십삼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정도 미국채를 늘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 대부분 중국이 내다 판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뭐 많이 팔았습니다. 삼십이 퍼센트죠. 십구 년 일월부터 쭉 줄여가지고 지금 현재 칠천육백칠십사억 달러인데 이게 영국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 일월 이후에 백오십일 퍼센트나 증가를 해서 지금 현재 칠천이백팔십일억 달러거든요.
곧 있으면 이 위, 삼 위가 역전되는 모습이 나올 거고요. 중국이 미국 국채를 판다. 그래서 미국 국채 뭐 사줄 사람이 없다. 그런 모습이 아닌 것이죠. 잘못된 정보로 왜곡시킨 보도 내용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일본도 엔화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결국엔 팔 수밖에 없었고, 이게 다시 재유입이 일어나 현재는 일조 천팔백칠십팔억 달러까지 올라섰습니다. 뭐 꾸준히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라고 충분히 엿볼 수가 있는 상황이죠. 앞으로 미국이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달러 약세로 전환이 될 수밖에 없죠. 각국 외국인들이 자국의 환율 방어를 위해서 그만큼 주저할 이유가 사라지는 겁니다. 더 증가할 수 있는 요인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기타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주요국들 뭐 다 증가했습니다만 이를 제외한 기타 국들을 따로 정리를 해보면 엠오엠으로 삼백구십칠억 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와이오와이도 천이백구십오억 달러 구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일조 사천사백구십팔억 달러로 집계가 됐고 십구 년 일월부터 삼십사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외국인들의 미국채 보유 현황 지금 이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연준은 지금 계속 좀 줄이고 있죠. 그 나머지 주요 주체들 살펴보면 먼저 상업은행부터 보겠습니다. 미국 국채 보유 현황 지금 상업은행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최근에 다시 늘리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때 빠르게 줄었고 다시 재차 늘리고 있는 상황이 널어지는 것이고, 이 배경에는 예금이 점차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뮤추얼 펀드의 미 국채 보유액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최근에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 보실 수가 있죠. 최근 국채 보유를 다시 빠르게 늘리고 있는 상황, 뮤추얼 펀드라든지 미국 은행들 미국채 보유 현황이 재차 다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국채 수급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 현재는 소리 없이 강한 국채 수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개인들이 보고 있는 금융시장에서의 미국 국채의 관심도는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사라진 건 아니지만 골디락스나 연착륙 가능성이 높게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채권보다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투자처에 관심이 집중되기 때문이죠. 채권 수익률 해서 얼마나 먹냐, 위험자산에 투자해서 더 높은 수익률을 향유하겠다라는 게 미국 국채에 대한 개인들의 관심도가 떨어진 이유라고 꼽을 수가 있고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미국 국채의 주요 매수 주체들의 현황, 트렌드를 놓고 봤을 때 작년 하반기와는 뚜렷하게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기타 해외 국가 포함해서 미국의 상업은행들도 마찬가지고요. 아까 뮤추얼 펀드의 미 국채 보유액도 가파르게 늘리고 있는 상황 말씀드렸죠. 작년 하반기와는 완전히 달라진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 여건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에 최대 매수 주체라고 볼 수 있는 연준조차도 큐티 감속을 진행하게 될 거고, 재무부의 buyback까지 맞물려서 앞으로는 더욱더 수급 확대에 대한 부분이 강하게 작용할 여지가 있다고 보고요. 더불어서 연기금이라든지 뭐 보험사 등등 아직까진 전통적인 투자자라고 볼 수 있는 롱 매니저 기관들 또한 본격적인 미국채 수급에 대해서 가세를 한 모양은 아니지만 이들이 주저하는 이유는 국채에 대해서 mark to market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점차 지금 수준의 장기채 금리 레벨이 상당히 매력적인 수준이라는 것은 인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통적 투자자들이 언제든지 국채시장에 뛰어들어서 강한 매수세로 작용할 여지가 충분하다라고 봐야 되고, 결국 정리해서 보면 현재 시점에서의 채권 수요에 대한 기대는 앞으로 점차 더 빠르게 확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처럼 미국 국채에 대해서 관심도가 떨어진 것은 개인들이 금융시장에서의 관심이 떨어진 것이지, 사실 실제 미국 국채의 주요 매수 주체들로만 놓고 봤을 때는 연준을 제외한 외국인, 뮤추얼 펀드라든지 상업은행 등등은 현재 강한 수요의 모습을 여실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이 뭐 압박을 했든 달러 패권에 대한 뭐 강한 믿음이든 뭐가 됐든 간에 결국에는 미국채가 어려운 환경에서도 상당히 선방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선방을 넘어서 압도적인 성과라고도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펼쳐질 미국채 환경은 보다 우호적인 환경이 펼쳐질 것입니다. 금리 인하에 따른 가격 매력도도 월등히 좋아질 것이고, 더불어서 외환시장에서 자국통화 약세에 따른 환율 방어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밖에 없는 외국인 입장에서도 보다 달러화 자산 수요가 강하게 형성될 여지가 충분하다고 봐야 되고요. 이는 곧 각국 중앙은행들이 외환시장 개입이 축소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 결국 미국채 수요가 증가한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미국채 투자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리스크는 물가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물가에 대해서 하반기부터 안정적으로 낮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물가 우려는 공급단에서 생긴 인플레이고, 이게 지금 제약적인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점차 디스인플레이션을 넘어서 디플레이션 영역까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채 투자에 대한 비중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혹시나 생길 수 있는 재차 인플레가 가속화될 만한 리스크에 대해서는 원유주와 천연가스 공급업체에 대한 비중을 담아서 헤지를 하고 있고요. 헤지 목적은 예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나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었고 그때 진입을 했고 뭐 트레이딩을 하면서 뭐 수익률을 지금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는 재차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 단계고요. 네, 오늘은 개인들에게 인기가 떨어진 미국채, 지금 현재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큰손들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뭐 외국인들의 추이 지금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팔조 달러를 상회했습니다. 이 팔조 달러를 넘어섰다라는 데이터 제가 두세 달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지금 다시 재차 갈아치운 것이죠. 이 데이터가 조금 매번 개정이 되면서 조정이 되기 때문에 뭐 이번에는 조금 안정적으로 집계가 된 것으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역대 최고치로 미국채 해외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미국채 해외 보유 현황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